안녕하세요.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이동이 가능한 염소 관리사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제 축사에 염소 관리사가 많이 없어서 제가 공리 끝에 이동이 가능하면서도 이 케이스를 옮길 수가 있으면서도 염소 새끼 나면 관리할 수 있는 케이스를 만들었어요. 이 케이스는 1.2m에 1.2m로 되어 있고요. 자, 이 케이스의 좋은 점은 뭐냐면 기존 케이스 저희 관리사들은 염소 새끼 나면은 땅에 만들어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사람이 수그려야 돼, 수그려야 돼. 근데 여기는 수그리지 않고 새끼 및 애미를 갖다가 다 관리하기 편하거든요. 그 와중에 또 옛말 실례를 하면 어떻게 여기서 오줌 싸면 영상 찍고 있는데 어떻게 편하냐면 어미 젖 관리하는데도 이렇게 서서 젖을 체크할 수가 있어요. 이쪽 한쪽은 많이 안 먹었네요. 하고 저기 좀 젖이 좀 불어 있고 이렇게 체크가 가능하고 또 아이고 새끼가 많이 먹었네요. 아주 빵빵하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서서 새끼도 잡아서 이렇게 관리하기 편하고 애미도 젖 관리하기 편해요.
기존 저기 땅에다 관리사를 만들었을 때는 이게 매번 저 애미를 잡아서 허리를 숙여서 그다음에 애미 잡기도 힘들고, 그렇지만 여기서는 1.2m 이 안에 땅에서 50cm 떨어져서 이렇게 관리사를 2층 관리사를 만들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은 키가 작으니까 요 문 열고 이렇게 애미 잡아서 이렇게 젖 관리도 되고 젖도 체크가 되고, 그 다음에 새끼도 이렇게 뭐 잡아서 이렇게 잡기도 편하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그렇지 그렇거든요. 이게 지금 제가 이런 관리사를 5개를 만들었어요. 지금 재료는 5개 반을 만들어 놨구만요. 재료는 12개 분을 갖다가 절삭을 했거든요. 그 중에서 5개 만들었고 앞으로 6개 반만 이렇게 만들면 돼요. 반은 왜냐면 거의 완성해놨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된 게 하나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관리하기가 참 편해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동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애미하고 새끼가 이렇게 관리사 한 개당 한 마리씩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여기도 요거 저기 여기 바퀴 있죠? 요 바퀴를 탈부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요거는 지금 부착되어 있는데 요 보시면은 요 밑에 옆에 얘는 아직 비어 있죠? 여기는 바퀴가 없죠? 이렇게 이동할 때는 바퀴를 끼고, 그 다음에 이동이 끝나면 이렇게 바퀴를 빼버리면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렇게 애미하고 새끼하고 이렇게 지금 있거든요. 제가 반개 만들었다고 했죠. 지금 요게 아직 만들다가 비가 와서 아직 완성을 못한 그 관리사입니다. 그래서 관리사인데 이 양쪽 한 면은 이렇게 다 용접을 했어요. 근데 또 한 면은 용접을 하는 게 아니고 요걸 분해 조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칸막이를 만들어 갖고 요걸 분해 조립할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. 아, 여기는 여기도 관리사인데 요거는 저기 최근에 새끼 난 염소 관리하고 있는 중이에요. 새끼는 태어난 지 일주일 됐고요. 근데 애미 이렇게 젖 관리도 하고 이게 편해요. 그리고 새끼들도 이게 잡기도 편하고, 얘가 지금 이놈이 일주일 됐는데 어미 젖을 잘 못 빨아요. 그냥 땅에다가 이렇게 방목식으로 놓으면은 얘가 뭐 젖을 제대로 빠는지 못 빠는지, 에? 그런 것들도 체크하기 힘든데, 이게 관리사 안에서 1.2m, 1.2m 관리사 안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니까 매일 이렇게 와서 저 지켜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새끼도 애미도 이렇게 잡아서 젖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. 그래서 저는 이런 관리사를 앞으로 지금 다섯 개 반을 만들었는데 지금 1차로 이제 12개를 만들 거고, 합의 계속 올해 안에 쭉쭉 만들어서 한 30개를 만들어서 여기 있죠? 요쪽 그 라인으로 쫙 이렇게 배치할 겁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약간 30개를 쫙 놓을 거예요. 그래서 새끼 태어나면 무조건 이 관리사로 들어가갖고, 관리사로 들어와서 관리를 하다가 새끼가 젖을, 어미젖을 제가 올해 새끼 태어나서 또 느낀 건데, 지금 얘가 이쪽 얘가 2월 달에 한 일주일 전에 태어났는데 애미젖을 한 마리가 못 빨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제가 그 분유 애미젖을 짜서도 우유를 먹이고 분유를 먹이고 전지분유를 먹이면서 지금 계속 살리고 있거든요. 애미한테 맡겼으면 한 2, 3일 전에 이미 폐사했을 겁니다. 근데 제가 올해 그 출생한 태어난 새끼 중에서 한 10여 마리가 한 일주일 정도를 애미젖을 못 빠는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그걸 또 새삼 제가 느낀 겁니다. 이렇게 관리사를 해서 만들어서 이렇게 애미를 올려놔서 관리를 하니까 그 제가 그 눈에 한 8년 키웠지만 눈에 보이지 않던 부분들, 그런 그 염소의 습성을 갖다가 또 하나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런 관리사에서 이제 애미 한 마리의 새끼 이렇게 넣어갖고 새끼가 완벽하게 애미 젖을 빨 수 있을 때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생활하면서 진짜 완벽하게 젖을 빤다 했을 때 이제 그 무리하고 합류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.